8월 7일 안산, 충북 청주가 안산의 홈에서 오후 7시 30분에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경기장 안팎으로 위험한 상황들에 직면하면서 팀 분위기가 완전히 추락했던 안산 그리너스가 반전의 연승을 기록하고 3연승을 노리는데요. 안산은 놀라운 연승을 거두면서 반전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주포로 여겼던 이근호 선수와 계약을 해지했고 가브리엘 선수마저 성남으로 보내면서 공격진의 변화가 불가피했는데요. 김범수 선수를 비롯해 빠른 발을 지닌 선수들이 한 방씩을 선물하면서 연승을 거뒀습니다. 여기에 수비라인 중심 고태규, 김정호, 이승빈 선수의 폼이 매우 좋은데요. 한 경기 휴식을 취하면서 체력적인 복충에 성공한 충북 청주FC인데요. 충북 청주는 8경기 동안 패배 없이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록 무승부가 다소 많은 편이지만 승점을 차곡차곡 적립하며 중위권 진출을 노립니다. 이번 경기에 승리를 거둔다면 7위까지 점프할 수 있는 상승세 흐름인데요. 주포 조르지 선수가 여전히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피터, 장혁진 선수 등 중심을 잡아줄 선수들 활약이 좋습니다. 이원균 선수 퇴장은 아쉬운데요. 안산 그리너스는 최근 리그에서 2연승을 거두며 연승 행진이라는 좋은 흐름을 선보이고 있지만 이전부터 불안했던 수비에서의 불안감은 아직까지 숙제로 남은 상황입니다. 또한 지난 맞대결에서 3대0 완패를 당한 만큼 충북 청주를 상대로 갚아줘야 할 텐데요. 충북 청주 역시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아쉽긴 하지만 대부분 무승부를 기록할 정도로 수비진에서의 안정감이 안산보다 뛰어납니다. 용병, 조르지, 피터가 준수한 활약을 보여주는 만큼 안산 그리너스에게는 어려운 경기가 될 텐데요. 더 많은 스포츠 정보와 현지 유료 기사 자료 등을 무료로 보고 싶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